안녕하세요. 행복을 전달하는 행복전도사 윤정선생의 사람사는 이야기 이승현입니다. 축복아, 넌 엄마의 희망이란다. 자작시 낭송. 모든 것은 다 흘러가요. 힘들고 마음 아팠던 사연도, 너무 재미나 기억에 담아두고 싶은 사연도 모두 지나갑니다. 이제 축복이를 만나는 당신은 행복한 엄마가 되신 겁니다. 힘든 시간의 고통도, 가슴 아파했던 지나간 사연도, 마음속 깊은 고뇌도 지난 당신 인생을 축복이와 바꿨으니 이제부터 당신 앞날은 잔칫날만 있을 겁니다. 믿어보세요. 축복이의 탄생을 진심으로 축하 축하 드립니다. 살아갈 많은 시간과 새날이 언제나 처음처럼 향기가 가득한 설렘의 시간, 마음에 진한 감귤향 같은 향기가 가득한 시간으로 만들어지길 두 손 모아 기도 올립니다. 슬픔의 소낙비가 그치고 나면 아지랑이가 피어오르듯 언제나 강인한 어머니의 모습으로 잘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인연의 향기가 그리운 날이면, 만난 식사가 그리운 날이면 언제든 연락주세요. 시간 만들어 축복이 엄마와 인연의 꽃 향기 피울 수 있도록 노력할게요. 앞으로 만들어갈 인생에서는 언제나 아름다운 일들만, 언제나 좋은 일들만 만나는 원만한 삶이시길 기도드립니다. 윤정, 이승현 올립니다. 감사합니다.